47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세 정삼각형 AFB, ACD, BCE가 있다. 다음 조건들이 성립할 때 오각형 BCDEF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, 이것은 정삼각형 FBA와 EBC에서 두 변이 같고 60에서 이거 요만큼 더한 것, 60에서 60에서 요만큼 뺀 것, 그리고 60에서 요만큼 뺀 것, 이 사이만큼 뺀 것이 남은 각이 같으니까요. 결국 이것은 SAS 합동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길이 이 길이 같고, 그리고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고, 그리고 이 각과 이 각에서 똑같은 양 뺀 거니까 이것도 합동이 됩니다. 즉 그린 세 삼각형은 합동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길이는 6, 이 길이는 이거하고 같아야 되니까요. 8, 이 길이는 6, 이 길이 8, 이 길이 10이 됩니다. 따라서 다 더하면 정답은 38이네요.